일용할 영적 양식 146. 개역 개정성경과 히브리 성경을 참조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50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0장 7절부터 12절까지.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아래 성경 구절들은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였습니다. 50장 7절. 나의 백성아 들으라. 그리고 이스라엘아 내가 말할 것이다. 그리고 나 하나님 너희 하나님은 너를 대적하여 증언할 것이다. 우리는 저번 해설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불러 모아 심판을 하실 것을 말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심판의 대상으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을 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말할 것이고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증언하고 심판하실 것인데 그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죄에 거하였습니다. 50장 8절. 너희 희생 제물들 때문에 내가 너를 책망하는 것이 아닌데 너희 번제들이 내 앞에 항상 있도다.
하나님은 희생제물 제사 때문에 이스라엘을 책망하는 것이 아닌데 이스라엘은 그 외부적 예배 제사에 있어서는 잘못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50장 9절 나는 너희 집에서 수소를 받아주지 않을 것이며 너희 양우리에서 숫염소들을 받아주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희생제물들인 소들과 염소들을 받아주시지 않을 것인데 그것은 그 제사를 드리는 자가 외부적으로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으나 내부적으로는 그의 마음 중심에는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50장 10절 왜냐하면 나에게 숲의 모든 짐승들이 있고 청계의 언덕들 위에 가축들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소유하시기 때문에 희생제물들이 실상 그에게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 것이 전혀 없어도 아무 부족함 없이 풍성하고 충만하게 그리고 넘치게 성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십니다. 50장 11절 나는 언덕들의 모든 새들을 알고 있고 들의 야생동물들이 나에게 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그는 천하 모든 만물을 알고 있으며 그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희생제물들 역시 인간이 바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것입니다. 50장 12절 만일 내가 굶주렸어도 내가 너에게 말하지 않을 것인데 그것은 세계와 그 충만함이 다 나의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은 희생제물이 필요 없고 그가 인간에게 가르쳐 내려주신 희생제물 제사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죄사함과 영생을 목표로 하여 두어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길을 열어주시사 그 길을 따라 인간이 행하여 그가 하나님께 합당한 자가 되게 해 주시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의 피로 드리는 희생제물 제사를 기뻐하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대속적 죽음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회개하는 마음과 믿음과 순종과 감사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내적 중심에서 우러러 나오는 참된 회개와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참된 감사와 참된 찬양의 제사를 기뻐하여 받아주십니다. 다음번에 시편 50편이 계속 해설됩니다. 샬롬.